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Jake's TV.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빰빠람 빠람 빰빠람 빠람 빰 뿜뿜뿜뿜 congratulations. 왠지 아시죠, <laughs> 여러분? 자, 오늘 60번째입니다. 다들 스스로한테 네, 박수 주세요. 와, 이렇게 차곡차곡 10개씩 딱 갈 때마다 100개씩 늘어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오늘 600개째. 제가 연관된 표현까지 가르쳐 드린 거 계산하시면 거의 2배에서 3배까지 늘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1200개 아니면 1800개까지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준비되어 있는 단어는 뭐냐? 네, 굉장히 기본 단어인데 IE로 끝나는 단어들이에요. 발음은 두 가지입니다. 어떻게 조금씩 달라지는지 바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ady? Here we go. Number one. 아니면 네, 이게 LIE는요, 뜻이 두 가지죠. 하나는 뭐냐면 눕다, 스스로 눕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lie 하는 거. 그다음에 혀가 스스로 눕는 거죠, 알아서. <laughs> 그래서 거짓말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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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해보세요. 이거 절대 lie 아니에요. 해보세요. lie, 랄랄라, lie. 됐습니다. 명사로는 거짓말이란 뜻이고요. 이거 요가나 필라테스나 혹은 그냥 뭔가 사람한테 이야기할 때에도 자, 배를 대고 누워보세요. 그러면 눕다가 영어로 lie잖아요. 우리가 앉으세요 할 때 sit please, sit down please 하는 것처럼 그냥 동사 lie를 쓰시면 누우세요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lie. 근데 뭘 대고 눕는 거예요? 배를 대고. 그럼 배가 땅에, 바닥에, 마루에 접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lie, 그 다음에 어디에다 대고 on your stomach. 이거 발음을 찾아보면 우리가 보통 대부분 위를 stomach이라고 배우잖아요. 그런데 실제 원어민들은 99.9% stomach처럼 발음을 해요. 그러니까 stomach이 아니고 stomach처럼 발음한다는, 그렇게 들린다는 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lie on your stomach, lie on your stomach. 됐죠? 자, 등을 대고 누워보세요. Lie on your back, lie on your back. B-A-C-K. 생각보다 되게 쉽잖아요, 여러분. 자, 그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number two. 뭘까요? Lie. 거짓말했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엔 죽은 거죠. <laughs> 자, 그래서 D-I-E. 아, 뭐 누구나 다 언젠가는 죽게 돼 있잖아요. 그죠? 예, sometime in the future, everyone is supposed to die, right? 그죠? 누구나 다 죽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편하게 이런 단어를 이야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보세요. Die. 죽다 라는 단어입니다. 발음이 IE로 끝났고 역시 lie처럼 die가 되는 거죠. 절대로 die 이거 아니고 die, die. 이 발음이 살짝만 들리게 해보세요. Die.
됐습니다. 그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그 죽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에서 중상급이 되면 주사위란 뜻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주 기본 단어로는 죽다지만 이게 중급에서 중상으로 되면 dice, 원래 dice가 주사위란 뜻인데 원래 단수가 die고 복수 형태가 dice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게 헛갈리는 거예요. die가 죽다란 뜻이 있는데 그게 또 어떻게 주사위가 됐어? 그래서 이 die가 단수로 쓰인 걸 버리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원래는 die가 주사위, dice가 주사위들. 근데 현대 영어에서는 dice가 주사위도 되고 주사위들도 되는 거죠. 어쨌든 이 정도 아시면 굉장히 중상급 거를 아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거는 아셔도 되고 버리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발음이 똑같은데 스펠링만 다른 단어가 하나 있어요. 잘 보세요. 이거는 dye였죠, dye. 근데 dye 하면은요, dye. 염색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dye, dye. 근데 얘가 발음이 죽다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현대 영어에서는 이 단어보다 color를 더 많이 써요. 염색하다라고 할 때 동사로 색깔이란 뜻의 그 단어를 동사로 써서 I'm gonna color my head. I'm sorry, I'm gonna color 그 머리 저기 I'm gonna color my hair, not head. Okay, I'm gonna color my hair. 머리 색깔을 염색할 거야 라는 뜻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dye가 염색하다는 뜻이 있더라. 됐고요. Number 3 볼까요? Tie. 묶은 거죠. 묶다. 그 다음 보세요. 목에다 묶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넥타이. 그죠? 그러니까 얘가 묶다는 뜻에서 다 출발한 거예요. 묶다, 그래서 목에 묶는 거니까 넥타이가 되는 거고요. 이 팀과 이 팀이 점수가 서로 달라지지 않도록 묶어버린 거죠. 그래서 동점, 동률 이런 뜻으로 경기에서 진짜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tie다, score, 그쵸? 그 tie score다라고 할 때 그 tie라고 보통 명사로 쓰시면 돼요. 그쵸? 아, hey, the match ended in a tie. The match ended in a tie. 그러면은 in a tie 하면은 동점으로 끝났다 이런 뜻으로 the match ended, ended 보세요. The match ended in a ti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부담되시면 버리시면 되겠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는요. 이게 한데 묶어놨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유대관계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뭐 family ties 그러면 가족 간의 끈끈한 유대관계를 family ties라고 하니까 됐죠? 자, 그래서 첫 번째 lie, 그 다음에 die, tie, 그리고 여러분 네 번째는요. 따라해보세요. Tie 따라하셨나요? Tie.
됐고요. 네 번째는 먹는 pie. 기억나세요? 이거 여러분 sky 할 때 해드렸잖아요. Pie in the sky 하면서 pie in the sky잖아요. Pie in the sky. 그죠? Pie in the sky. 그러면은 뭐예요 그게요? 그림의 떡. 자, 그래서 바로 그 파이고요. 하나 알아두세요. 앞에다가 다른 것만 붙이면 다 우리가 만드는 파이 종류가 됩니다. 무슨 뭐 망고 파이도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apple pie. 그렇죠? 사과 파이가 있잖아요. 아우, 사과가 씹히면서 그죠? 맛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주의하실 것은 PIE 할 때 E를 떼내고 PI만 쓰면 우리가 알고 있는 원주율 있죠? 원주율. 3.141592 이렇게 쭉 나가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PI까지만 있습니다. 발음은 똑같아요. 파이예요. 됐죠? 따라해보세요. Pie. 자, I, E로 끝나는데 발음이 I가 아니라 E로 끝나는 단어 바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나갑니다. 일곱 번째까지요. 자, 다섯 번째 단어는요. 되게 쉽습니다. Movie, movie. 너무 쉽죠. 자, 어려운 거 없으니까 얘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요. 영화 보러 가자라는 표현만 한 번만 해드릴 테니까 필요한 거 한번 보세요. Let's see a movie. 영화 한 편 보는 거죠. Let's watch. See나 watch 다 됩니다. 이게 제일 많이 써요. Let's see a movie. Let's watch a movie. 아니면 영화 한 편 보는 거니까 Let's go to a movie. 영화 한 편으로 가는 거죠. Let's go to a movie. 아니면 약간 한 60년대, 70년대 많이 썼던 그런 표현 중에 take in a movie. Let's take in a movie. 영화 한 편을 가지고 들어오자. 몸속으로, 머릿속으로. 그래서 영화 한 편 때리자는 뜻으로 Let's take in a movie. 이 중에서 see a movie 하나만 알고 계셔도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버리셔도 되고 악착같이 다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보실 때예요. 됐습니다. 전반부 복습합니다. 그 전에 movie. V 발음 위치 아랫입술 movie. 해보세요. Movie. 됐습니다. Okay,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거짓말은 lie. 자, 죽다는 die. 자, 그러면 묶다는 number three, tie. 동률, 그 다음에 유대관계, 그렇죠. 넥타이 이런 뜻도 다 있다고 그랬죠. 자, 그런 유대관계란 뜻일 경우에는 뭐 중에서 중상급이 되는 거고요. 아시겠죠? 동점이라고 할 때도 중급 정도 되는 겁니다. 묶다란 뜻이 기본 단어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먹는 파이 됐고요. 그 다음에 e를 빼내면 원주율 pie. 발음은 똑같고 movie, V 발음이더라. I 발음에서 처음으로 IE가 E 발음 나는 걸로 바뀌었더라. 됐습니다. 자, 후반부에도 두 단어 더 있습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six. 자, 이거는 중급 단어입니다. 신참이란 뜻으로 우리가 보통 스포츠에서도 많이 쓰이잖아요. 어떤 선수가 데뷔해서 프로페셔널로 데뷔해서 프로로, 그렇죠? 데뷔해서 첫 번째 해를 있는 선수를 뭐라 불러요? 루키라고 하잖아요. rookie라고 하잖아요. 루키, 루키. 이거 루키 아니에요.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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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루키. 그래서 미국식 영어에서는 거의 루키처럼 들려요. 루키. 루키가 뭐지? 루키? <laughs> 그게 신참을 이야기합니다. 신참. 됐죠? 여러분, 발음이 비슷하지만 앞에 C로만 바꾸면은 바로 그게 먹는 쿠키. 쿠키. 아시겠죠? 그래서 그 두 가지는 발음이 I, E로 끝나는 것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드리려고 해놨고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number 7. 아, 루키 따라 하셨나요? Rookie. Number 7. 자, 이것도 역시 IE로 끝났습니다. Calorie. 해보세요. Calorie. Calorie. 이거 칼로리라고 하지 마시고요. 따라해보세요. Calo, calo까지만 해보세요. Calo, calo, calorie. Calorie가 잘 안 되시면 calorie 하고 re를 R 발음을 살짝 던지세요. Calorie 한 다음에 calorie, calorie 되잖아요. 그죠? Calorie, calorie. 높은 열량의 음식이면 high calorie foods. 아시겠죠? 낮은 저열량의 음식이면 low calorie foods. 부담되시면 버리시고 악착같이 잡아가실 분들은 잡아가시고요. 각자 맞춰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됐습니다. 따라해보세요. Calorie. 맞습니다. Calorie. Number 8. 뭐 너무 쉽습니다. 자, 5, 6, 7번이 I, E로 끝나는데 발음이 E였다면 1, 2, 3, 4번은 여러분 I, E로 끝나지만 발음이 다 I, lie, tie, 그 다음에 뭐였어요? Lie, die, tie, pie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그 다음 거 8, 9, 10은요. Y, E로 끝나는데 발음이 I 발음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bye bye 할 때 BYE, 안녕, 헤어질 때 인사죠. 그래서 바로 bye, bye. 이거 바야 이거 아니잖아요. Bye 이것도 아니고요. Bye, bye. 그래서 바가 길고 e가 살짝 짧아요. 그래서 해보세요. Bye, bye. 잘 안 되시는 분은 e만 안 하시면 돼요. Bye 이것만 안 하시면 돼요. 해보세요. Bye, bye. 같은 말이 goodbye, goodbye. 아시겠죠? Goodbye. 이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헤어진 인사니까 어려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Hey, let's say goodbye. 이제 안녕이라고 말합시다 라고 하는 거는 헤어집시다 라는 얘기죠. 안녕 이럴 때, 그죠? Number 9. 좋습니다. 쳐보세요. 네, BYE가 8번이었죠. 9번은요. EYE, I, I, I. 그래서 eyes. 양쪽 눈이면 eyes. 한쪽이면 eye. Left eye, right eye. 됐습니다. 그래서 eye 하고 절 보세요. 자, 눈 감으세요.
Close your eyes. 눈 뜨세요. Open your eyes. 이게 그래서 hey, open your eyes. 눈을 떠봐. 정신 차려봐. 이런 뜻으로도 쓰이고요. 근데 실제로도 close your eyes, take a deep breath 이런 명상할 때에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해드렸습니다. Open과 close 쓰더라. 너무 쉬운 단어. 자, 마지막 number 10. 마지막 거는요. 요거는 앞에 나왔던 단어 중에서 rookie랑 calorie는 중급 단어고요. 그 다음에 by, I는 뭐 기초 단어고요. 센 기초 단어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오는 rye도 역시 중급 단어가 되겠습니다. R-Y-E. 그러니까 Y로 끝난 단어가 없어서 제가 일부러 모아드린 거예요. 중급 단어까지. 그래서 rye는 호밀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 빵 중에 그냥 빵이 밀로 만든 거잖아요. 여러분, wheat로요. W-H-E-A-T. 밀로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호밀빵이 있죠. 그래서 rye bread라고 합니다. Rye bread. R-Y-E B-R-E-A-D. Rye bread. 아시겠죠? 뭐 예전에 보면 그 누군가요? J.D. 셀린저라고 하는 사람의 호밀밭의 파수꾼이라고 하는 그런 소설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17살 먹은 아이가 겪어야 되는 자기 정체성과 그다음에 외부와의 단절, 고립감, 예, 뭐 이런 걸 다룬 그러한 아주 한 정말 단일 책으로는 진짜 많이 팔렸어요. 6,500만 부나 지금까지 팔렸고요. 특이한 건 이걸 읽은 사람들이 꽤 많은 암살 사건에 존 F 케네디부터 시작해서 로널드 리건 암살 미수 사건이죠. 예, 그다음에 존 레넌이라고 하는 그 가수를 암살했던 사람도 바로 이 책을 가지고 있었고 아주 즐겨 읽었다고 하는 좀 특이한 책입니다. 그래서 그게 The Catcher, A Catcher in the Rye라고 하는 그런 책이에요. 근데 어쨌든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고요. 걔는 모르셔도 되겠습니다. 시간 같네요. 빨리 갈게요. Rye bread 해보세요. Rye. 됐습니다. 후반부 복습할게요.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6. 자, 신참은요. 중급 단어 rookie. Rookie. 루키 아니에요. Rookie. Number 7. 자, 칼로리는요. Calorie. Calorie. 열량이란 뜻이죠. 자, number 8. 안녕. Bye. Not now. Okay? Later. Okay? We're gonna say goodbye later. 자, 그 다음에 눈이란 뜻도 되고요. 눈으로 지켜보다 감시하다는 뜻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뜻으로는 중급의 뜻입니다. 자, 그다음에 last number 10. 요건 중급 단어죠. 호밀이란 뜻으로 rye, rye bread. 됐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시간 보고 있거든요. 여기에 컴퓨터로 시계 하나 떼어놔가지고 15분에 대충 맞춰 드리려고 어쨌든 간에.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채우면 그것만으로도 행복감이 올라오기 때문에 주위에 더 나 스스로한테도 더 삶을 적극적으로 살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냥 뭐 대충 이러면 나한테 허투루 하기 때문에 삶이 더 덜 적극적이 되면서 삶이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10번 중에 한두 번은 굉장히 나태해질 수 있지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부여잡고 즐거움과 행복감을 더 채우는 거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이미요. 왜? 아침마다 아침마다 이렇게 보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잘하고 계신 거죠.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단톡방에 꼭 주위에 나눠주시고요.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Thanks a lot. See you next time. Bye.